예, 시작. 예. 머리 흔들어주세요. 머리 흔들어주세요. 머리 흔들, 흔들, 흔들. 예. 머리 흔들, 흔들. 예. 앞손 잡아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앞손 나오면 뒷손까지 연결. 그렇지, 그렇지. 예. 앞으로 나가주면서 주먹을 접근해주면서 주먹을 내줘. 예. 예, 떨어지고. 그렇지. 슥 뺐다가 뒤로, 뒷손. 아니, 뒷손. 뒷손까지 연결돼. 예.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예. 예. 지 보고 있으면 돼. 보고 있으면 나와줘. 보고 있으면 나와줘. 쳐다보고 있어. 예. 그렇지. 그렇지. 스탠스 좋았다. 후까지 한번 연결해보자. 후까지. 세 개까지 하나가 맞아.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둘, 셋. 다시 한 번 더. 주먹이 세 개가 연결돼야 된다고. 세 개가. 예. 조심, 조심. 세 개, 세 개, 세 개. 앞손을 내줘, 내줘. 앞손을 내줘, 계속. 예. 맞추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던져줘. 예. 머리 흔들흔들, 머리 흔들흔들. 선생님, 머리 흔들흔들. 슬슬, 슬슬. 예, 그렇죠. 그렇죠. 앞손이 안 나온다. 앞손, 앞손. 뒷손으로만 때리려고 하잖아. 앞손, 앞손. 그렇지. 그렇지. 앞손 내주고, 앞손. 그렇지. 앞손이 안 나온다는 거야. 앞손을 내주란 게. 다시, 다시 뒷손까지. 앞손, 뒷손. 둘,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나오지. 아, 좋았다. 좋았어. 어. 어, 손 올리고. 커브 올리고 침착하게 봐야지. 예. 다시. 좋다, 좋다, 좋다.
가세요. 앞손. 오케이. 뒤로 빼주는 스웨이가 좋은데, 뒤로 빼주는, 순간적으로 뒤로 빼주는 게 좋은데, 빼주고 나서 연결이 돼야 되는데, 빼기만 한다고, 빼기만. 빼기만. 예. 순간적으로 제껴주는 거랑 양호한 것 같아. 빼주면 연결하려고 생각해야 돼. 그리고 뭐냐면은, 지금 손을 내주는 포즈만 잡고 있니까 안 나와, 이게. 예. 손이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게 작고 빠르죠, 빨라요. 크고 무겁다고. 작고 빠른 걸 못 맞추고 크고 무거운 걸 못 맞춘다고. 이거를 계속 내려 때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걸로 포문을 열어줘. 이걸 내줘야 이걸 쓸 수 있다고. 예.
그럼 30초로 되는데 괜찮나요?
예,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힘이 좋으시네.
슬슬, 선생님, 슬슬 흔들어주세요. 뭐, 슬슬, 슬슬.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슬슬. 오케이. 머리 흔들면서 지금 이제 흔들어주세요. 지금 흔들어주세요. 그렇죠. 지금 흔들어주세요. 슬슬, 슬슬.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훨씬 더 부드러워지잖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우.
딱! 딱! 남자는 저기다.
아니, 더 무섭다니까?
예. <laughs> 다시 앞손 내려서, 앞손 내고 뒷손. 앞손 내고 뒷손, 앞손 내고 뒷손. 그렇지. 자, 앞손을 내고 뒷손. 앞손 내줘야지. 앞손이 없어. 그렇지. 앞손 내주고 뒷손. 그렇지. 손 올리고. 다시 앞손 올리고. 나와줘야 된다니까, 액션이. 앞손 뒷손. 그렇지. 방금 하나 됐잖아. 다시 앞손 뒷손. 한 단타로는 못 가. 다시 앞손 뒷손. 앞손 가고 뒷손. 그렇지. 방금 됐잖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가, 가. 빨리 가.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오케이, 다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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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너무 가까이 붙는다. 너무 가까이 붙는다. 예.
앞쪽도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안 나와. 나와도 바로 뒷손까지 따당. 다시 원투. 좋았어. 다시 얼굴로 원투. 얼굴로 원투. 얼굴로 원투. 수위가 좋은데 뒷손이 안 나오네. 다시. 자, 원투 따당. 따당. 템포가 늦다. 걔는 좋다. 다시. 어이씨. <laughs> 다시. 뒷손이 안 나온다는 게. 뒷손이 안 나와, 뒷손이. 예. 나가잖아. 나가잖아. 그러면 계속 이거 이제 포즈를 보여주려고 하잖아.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주먹이 나가고 난 다음에 생각해. 내가 안 맞으면 그때 나가면 충분한데.
언제 포즈해야 될지 모르겠네.
맞춰보려고 생각하니까 계속 기다린다고. 기다린다고. 간격이 좀 길으니까 상대편 입장에서는 계속 건드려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자고. 한 번을 맞추려면 주먹이 두 번 나가야 돼. 잽 스텝이 나가든가 원투가 나가든가. 두 번을 맞추려면 주먹이 세 번 나가야 돼.
아, 마지막 라운드 같이 찍겠습니다.
그래서 네. 다시 원투를 줘야 한 번을 맞춰. 다시 원투를 줘야 한 번을 맞춘다니까. 다시 보고. 다시 주먹이 두 번 나가야 한 번 맞춘다고. 옳지. 그렇지. 다시 두 번 맞추려면 세 번 해야 돼. 세 번. 둘, 셋.
아, 괜찮아.
<laughs> 어이, 가, 빨리 가, 빨리 가. 다시. 그렇지, 그렇지. 뒤로 살짝 뺐다가 한 번씩 빼. 뒷손하고 연결돼야지. 다시. 자, 잽부터, 잽부터, 잽부터. 잽이 안 나오니까 뒷손이 안 나가. 딱 당기고. 아, 좋았어. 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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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지. 매력이 있어, 매력이. 그렇지. 매력이 있네. 로블로 조심해야. 로블로 조심해야.
아니, 그냥.
어.
개성이 있네, 주먹이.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잽도 시작해. 그리고 잽 나오고 원투. 그렇지. 그렇지. 흔들, 흔들, 선생님, 흔들, 흔들. 그렇지. 그렇죠. 주먹 흔들, 흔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보고, 보고. 라스트. 카바 올리고, 카바 올리고. 그렇지. 자, 손 올리고. 3초, 3초. 앞손 내, 앞손. 그렇지. 자, 앞손 내면서 또 다 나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좀 다리를 쓰네, 안 맞으려고. 앞손이 나가야지. 다리만 쓰고 있어. 그렇지. 손 올리고. 보고, 보고 맞아, 보고.
아, 아우.
아, 주먹이 개성이 있네. 아직 다듬어지진 않았지만 개성이 있네. 네. 간섭 조절 때문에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처음에 내가 맨손으로 미트 해주고 얘기했잖아요. 잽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별다른 거 없어요. 계속 이걸로 반복돼, 이걸로. 그러니까 뭐가 힘든 거냐면 지금 거리 조절이 안 되니까 힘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잽의 위치가 내가 얼마나 때리고 맞을 수 있는지 계속 이걸 조절한다고. 그게 안 돼버리면은 금방 이게 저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못하는 건가?
예.
아, 잘하는데.
<laughs> 아니,
<laughs> 아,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으면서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젊으니까. <laughs>
<laughs>